아유, 못지. 뭐 돈만 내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결제하고 갔어요.
어?
스르르 스루 하셨네, 진짜.
기부하셨네, 기부.
그 이렇게 샵까지 가시는 거예요?
그냥 가면 돼. 뭐 마음속으로 먹은 거예요.
받아가야지.
가만있어 봐, 고모는 어디서 받아 그러면.
어, 후진하시면 안 돼요?
후시하면 안 돼요. 일방이야. 뭐야?
아, 드라이브 스루를 걸어서.
아니, 저럴 거면 뭐하러 드라이브 스루를 해요?
워크스루다, 워크스루.
저거 있잖아요. 제가 아까 그냥 갔어요. 모르고. 이거 처, 이런 데 처음이라서.
아, 아, 예, 예.
미안해요.
나 여, 여기 생기고 이런, 이런 손님 처음 봤어요.
아, 창피해.
세상 모든 아빠와 딸들의 이야기, 아빠하고 나하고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뭐 저희 프로그램 이름 자체에 아빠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질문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이 아빠 하면은 어떤 단어가 먼저 떠오르느냐?
어, 돼지? <laughs> 죄송해요, 돼지. 그냥 아빠 하면 그냥 푸근한 이미지?
네.
나쁜 의미가 아니고 좋은 의미예요, 저한테.
후 이런 것도 있을 텐데 돼지라고 노골적으로.
네. 그런 의미. 음.
뭐가 떠올라요? 아빠.
어, 평생에 하나뿐인 든든한 지원군.
오.
그럼 제가 뭐가 돼요?
한 명은 돼지고 한 명은 지원군이야.
나한테 안 물어봐, 나한테.
아빠.
아빠.
그냥 간단해. 힘들다.
힘들다. 아빠는 힘들다. 뭐가 떠오르세요, 아빠 하면?
지게 생각이 나네, 지게.
지게.
아, 어깨에 짐.
힘듦.
그래서 이렇게 아들 보고 지게를 짊어지라고 혹독한 훈련을 또 이렇게 시키고 계신데, 자, 이번에 볼 영상은 딸을 생각하는 애틋한 마음으로 모두에게 감동을 전해주는 아, 우리 아연 씨 영상이 되겠습니다.
네.
예, 보겠습니다.
선 배아현 씨에게 트로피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laughs> 새침대기네.
저희 아빠께서는 이제 남들이 꺼려하는 일을 하시면서 자금을 많이 보태주셨던 것 같아요. 네. 모든 돈, 뭐 차량 기름값, 의상비, 그리고 식사 이런 것까지 다 엄청나게 억대는 넘지 않았을까요? 제가 쓴 게.
음.
빚쟁이에요, 저. <laughs>
정화조를 하면서 솔직히 처음 시작할 때는 무지하게 망설였어요, 저도.
음.
진짜.
야, 진짜 저길 들어가나. 위험한 일이거든, 그게 솔직한 얘기로.
음.
아.
가족을 생각할 때는 그 들어가, 들어가서 일한다는 게 문제가 안 되더라고요. 딸내미 때문에 힘든 건 없었어요. 내가 더 즐거웠죠.
뭐.
썩 좋은 아빠는 아닐 거예요. 우리 딸한테.
아빠를 미워했었어요. 많이 미워했죠.
음.
아빠는 항상 화내는 사람. 무섭고 아빠랑 같이 있으면 힘들어요.
음.
음.
아빠는 옛날에 그 가정 행복이라는 게 있잖아. 돈이 있으면 행복해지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뭐든지 해야 했어.
몰랐어. 그래서 항상 아빠가 나쁜 사람이다라고만 생각했었던 것 같아. 너무 후회되고 얼마나 그때 아빠 너무 외로웠을까. 얼마나.
아.
아니 왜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
아, 일 차부터 눈물이 나오고.
어?
아, 네, 대화를 저희도 많이 못하는 상황이었고.
이 집도 대화가 많이 없었어요. 오해하고.
그 오해라는 게 왜 생긴 거예요?
어.
저희 교장 선생님이세요?
네.
아니 아니.
저도 오늘
아니 지금 아빠 얘기를 딱 들으니까 금방 공감이 오니까 아빠는 저,
<laughs> 여기서는 이렇게 공감 잘해주시고.
저희가 아빠하고 아빠하고란 프로가 아니라 아빠하고 나하고 아빠하고 나하고입니다.
아빠하고
내 입장도 한번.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예, 잘 지냈어요.
방송 이후에 좀 많이 달라지신 게 있으세요?
많죠. 그때 그거 하고 나서 딸내미하고 좀 더 많이 얘기도 했, 했었고 이제는 딸내미가 이제 말을 먼저 걸어올 때가 많아요. 나한테. 뭐 갔다 와서 와서 얘기는 안 하고 아빠 나 왔어. 그것만 해도 큰 성과죠. 참.
음.
그 소리 들어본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음.
아니 꽤 오래된 게 아니고 없었, 없었죠.
똑같죠? 우리 장광 기자.
좋았죠, 기분이. 그것만이라도.
여봐요. 달라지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나는 그것만이라도 행복하다고 나는 지금.
음.
아시겠죠?
<laughs> 아시겠죠?
아시겠죠?
방송 잘하셔, 우리 아버지.
이야.
응? 여기, 여기 왜 오셨대?
아, 청소가 됐나? 일일 매니저라.
헉, 정말요?
오.
맞습니다.
애기 엄마가 바빠서 매니저 역할을 나한테 떠넘겼어요. 하루만 해달라고.
아현 씨는 매니저 업무를 누가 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저 뭐야, 저기 엄마가 한 거예요.
어, 진짜?
음, 세상에.
어.
<laughs>
기분은 어떠셨어요? 그때 얘기 들으셨을 때는?
솔직하게 얘기해요. 안 좋았어요.
<laughs> 왜, 왜, 왜?
해봤어야 알죠.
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아.
근데 이제 딸내미 일이니까. 좋다, 내가 해마.
오.
나왔지, 그래서.
잘하실 것 같은데.
가만 있어봐라. 가습기를 먼저 틀어놔야 되나?
<laughs>
가수들은 목이 생명이잖아요.
아, 목이 생명이에요.
차 안에 공기, 가습기, 그건 필요하겠다.
저건 또 어떻게 아셨대?
그리고 피곤할 때 누워 자야 되니까 목비기는 필요하겠다.
오.
그거는 매니저, 매니저들의 기본적인 그게 상식일걸요?
야.
아, <laughs> 어떻게 하셨지?
그죠?
영상 보셨나?
텔레비에서 봤어요.
아, 텔레 맞네, 맞네.
그 매니저들 하는 프로가 하나 있죠.
아.
저도 텔레비 보고 많이 배워요.
매니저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매니저 교육 프로그램.
아침밥을 먹여야 되나?
그쵸. 보통 김밥?
여보세요?
딸내미 밥 먹여, 아침 먹여야 되지.
아침이니까 간단하게 뭐 샌, 아이니 샌드위치 정도 준비하면 되지.
허허, 이거 허허벌판인데 어디서 사... 알았어.
청담동을 허벌판.
청담동인데.
뭘.
지금 이 시간에 샌드위치라. 한번 돌아볼까?
근데 새벽 시간대라 많이 없어요.
아, 연대가 없겠구나. 진짜 허벌판이네.
예, 연대가 많이 없어요.
강남에 샌드위치 가게가 찾기가 힘들 건데.
문 안 열지. 여섯 시 사십 분은.
어떡하지? 얼라? 도날드.
아, 여기는 뭐 하죠.
들어가 볼까? 닫았는지 열었는지 보자. 보자.
여긴 열었을 텐데.
여기 열었지.
어? 뭐야?
왜요?
드라이브 스루.
저기 자동 세차하는 데가 아니에요?
왜 일로 들어가지? 와씨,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걸 들어가면 안 되잖아.
어, 들어가는 거 맞아요.
드라이브스루 모르시나 봐.
오, 뒤차 따라오네? 오, 뒤에 차 서 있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이고, 이거 처음이면 되게 떨리시겠다.
그럼 다 그렇지, 처음에는.
맞아요. 이거 좁아 또 여기가.
아, 자동. 어, 어. 솔직히 처음 가봤어요. 그 차들이 주차장에 받쳐놓고 그 가게로 다시 와서 사갖고 가는 줄 알았어요.
아.
근데 <laughs> 차들만 들어가고 사람들은 안 나오는 거야. 뒤에서는 빵, 또 빵빵 거리잖아요, 뒤에서. 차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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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면 말해야 되는데?
어, 지나가면 안 돼요. 아이고.
나 지금 방금 <laughs> 주문해줘야 되는데.
헐. 이거 아침 대용으로 먹을 수 있, 먹을 수 있는 거 있나요?
<laughs> 여기 아닌.
아침 대용.
그럼 오시면 안 되고 거기서 메뉴판을 보셔야 되는데. 다 아침 대용
메, 메뉴판 안 봤는데.
왼쪽에.
아이코.
그래서 얘기를 하거든요. 아이고.
혹시 저기 여기 그
어떤 거, 머핀 같은 거요? 아니면 스낵 랩?
저기 그
오케이.
식빵으로 만든 거 뭐라고 그러죠?
샌드위치는 저희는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아침 대용으로 뭐 될, 될 수 있는 거?
여기까지 오시면 돼요. 여기 보면 그림으로 이렇게 다 있어요.
예, 예. 아, 제가 이거 안, 안, 안 봐갖고.
아우, 친절하시네.
아, 이거 치킨, 이게, 이거, 이거, 이거 하나 주세요, 이거. 어, 딸내미가 치킨 잘 먹는데.
어.
요거, 요거.
다음에 저기 앞에 봐. 다 기다리고.
아, 제가, 아, 몰라, 몰라. 미안합니다.
모르면 저럴 수 있어요.
난, 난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냥 뒤차 따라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다음에도 또 오세요.
어떻게 또 와요, 여기를? 아니,
어떻게 또 와요, 여기를.
뭐, 뭐, 뭐. 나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요. 예. 가서 봐, 이거 어디서 받아가라고 그랬는데?
저희는 계산만 하는 데고 여기서 받는 거예요.
아, 여기다, 여기다. 아우.
음. 스톱하셔요!
아, 안 돼, 안 돼.
밥 받아가셔요! 아유, 정말 미치겠네, 정말.
어떡해?
아유, 못지. 뭐 돈만 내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결제하고 갔어요.
어?
스르르 스루 하셨네, 진짜.
기부하셨네, 기부.
그 이렇게 샵까지 가시는 거예요?
그냥 가면 돼. 뭐 마음속으로 먹은 거예요.
받아가야지.
가만 있어봐, 고모는. 어디서 받아가라는.
어, 후진하시면 안 돼요?
무시하면 안 돼요. 일방이야.
뭐야?
아, 드라이브 스루를 걸어서.
아니 저럴 건 뭐하러 드라이브 스루를 해요?
워크스루다, 워크스루.
저거 있잖아요. 제가 아까 그냥 갔어요. 모르고. 이거 처, 이런 데 처음이라서.
아, 아, 예, 예.
미안해요. 아,
나 여, 여기 생기고 이런, 이런 손님 처음 봤어요.
아 창피해. 거기서 계산만 하고 안에 들어가서 그 음식을 받아가는 줄 알았거든요. 바로 도니까 거기서 바로 받아가야 되더만. 참. 이게 어디 가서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걸 자세히 다 얘기해버렸으니.
왜 자세히 얘기하면 안 돼요?
창피하잖아요.
아이, 뭐가 창피해요.
차 속에서 햄버거를 사네. 인자. 이거 매니, 이거 매니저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딱 앞에다 딱 대어를.
완벽하다.
아빠는 뭐 안 먹나? 아침 식사?
아침을 잘 안 드시는 편이세요.
아, 그래요?
네.
어?
<laughs> 왔어?
응.
야, 이제 손인사까지 하시네.
진짜 아빠가 오늘 매니저 하는 거야?
큰일 났어. 문 열어줘야지.
아니, 그런 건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laughs> 어? 그런 건 안... 뭐야, 가습기야?
여기 안에 공기 가수가 목을 조심해야지.
가습기도 있어? 아? 뭐야, 가습기도 언제 사놨대? 이건 엄마도 안 했던 건데.
요거 담요하고.
아빠가 이거 다 준비한 거야?
응. 됐지. 아, 아이고 나 오늘 아, 너 햄버거 하나 사이라고 혼났다.
햄버거?
어.
햄버거를 샀어?
가서 가면서 얘기하자고.
아침에 햄버거를?
오늘 아빠 많이 배운, 배운다.
어디 가서?
고 차로 들어가던데?
드라이브스루, 드라이브스루 갔어? <laughs>
아니 나는 그, 그 맥도날드가 있길래. 근데 차, 왜 사, 사람들이 글로 안, 그 정문을 안 들어가고 왜 차를 끌고 글로 들어가 다? 근데 음식을 주문을 해놓고 그 바로 또 앞에서 받아와야 되는데 다시 와서 받아왔어.
워크스루.
아이,
다시 내려가지고 그거 음식 주문한 거 받으러 갔어?
어.
그, 그, 그.
야, 많이 좋아졌다, 두 분.
그죠? 웃음이 끊이질 않아요. 뭐. 음.
이거 깜빡이 나 몰라갖고 이거 그냥 지나쳤다고 그냥.
네, 전보다는 정말 많이 편해졌고요. 같이 옆에 있으면 예전에는 살, 살짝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 약간 좀 불편하기도 했는데 요즘에는 뭐 그런 거 없이도 같이 옆에 있어도 말 없어도 불편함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얼굴에서 웃음기가 많이 솔직히 마, 많은 거 못 봤어요.
봤어요.
지금 딸내미도요. 저하고 거짓, 거짓거리감이 많이 없어졌어요. 나한테 대하는 게.
음.
딸내미도.
아빠도 그래요.
뭐 장난도 많이 치고. 바, 서로 바쁜 관계로 이제 못 볼 뿐이지 그렇게 뭐 나쁜 관계는 아니에요.
아, 딸하고는 금방 이게 풀리네.
어? 저 아들 딸의 문제가 아니고 이 집안도 이 집안도 되게 심했어요.
네.
어.
아예 대면 대면이 그 부자 못지 않았어요.
그래요?
진짜로. 예.
근데 이렇게 딸이 그래도 금방 이렇게 마음을 열고 하니까 아, 너무 보기 좋네.
음.
부럽네.
치킨 치즈 머핀?
아, 맛있겠다. 어휴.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아, 왜 그래? 진짜 맛있어?
<laughs> 별말 아닌데 되게 좋아하신다.
본인이 만드신 것처럼.
그러니까.
맛있는 거 골랐네.
아니, 나는 기분 좋은데?
음. 진짜 맛있는데? 아침은 사실 콘서트 할 때는 어, 먹으면서 잘 안 가요. 그리고 먹더라도 한식 위주로 대부분 패스트푸드는 잘 안 먹죠.
부담스럽지.
음. 그래도 그 정도로 사온 것만으로도 <laughs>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오히려 계속 더 먹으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맛있다고 표현하고.
아빠 기분 좋으라고.
그리고 딸 치킨 좋아하는 거 기억했다가.
잘했어.
착하다, 착하다.
아니, 잘했어.
맛있게 잘 먹던, 맛이 진짜 맛있다고 하던데? <laughs> 그래, 아니, 고맙더라고. 하도 안 먹고, 워낙에 안 먹으니까. 딸내미가. 근데 집에서는 또 치킨을 또 가끔 시켜 먹어, 혼자. 딸내미가 치킨을 좋아하길래 이거 치킨버거로 사왔다.
저게 감동이네.
아니, 고맙더라고. 그렇게 먹어주니까.
음, 진짜 맛있어. <laughs> 오늘 새로운 경험했네.
아니, 근데 한 가지를 또 배웠어. 블루, 뭐? 뭐? 블루, 블루, 블루투스?
오.
아이, 나는 영어는, 영어는 딱 질색이야. 아이,
블루투스 왜?
여기, 여기, 여기 음악 나오게 하는 거.
응.
너 노래.
응.
가면서 들으려고.
노래 들어야 되니까?
어.
이야.
근데 원래 매니저들은 노래 못 들어.
그래, 어?
가면서.
그러는 거야 또? 그럼 매니저들은 뭔 재미로 그럼 운전만 하는 거야?
한번 배운 거 한번 틀어봐, 그러면. 오. 근데 진짜 하시려고 많이 배워오셨더라고요, 여러 가지를.
저거 처음 배우기 어려워요.
네.
블루투스.
진짜 틀었네.
봤지?
어.
<coughs> 아야, 이 정도야.
나야. <laughs>
오. 이제 진짜 매니저 해도 되겠구만. 드라이브 스루랑 블루투스까지.
내 차 끌고 다닐 때는 억지로 창문 다 열어놔. 열어놓고 가.
<laughs> 왜?
어?
왜?
옆에 신호 걸리면 사람들 다 들으라고.
어.
딸 노래 알리시려고.
요즘에는 창문을 내려놓고 음악 틀고 다녀. 직접적으로 딸내미 자랑은 못하지만은 그냥 나 혼자 내 속으로 내 속으로 그러고 이제 음악 틀어놓으면은 누가 쳐다보면은 이거 내 딸이 노래 부르는 거다라고 그냥 속으로 얘기하는 거지, 속으로.
알았어요, 저런 거?
아니요. 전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알았어요.
음.
예.
배아현 노래 들으라고.
예.
나도 나중에 아들 매니저 하고 싶네.
우와!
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아하실까요?
또 뭐 막 가르쳐 주시려고 그런 거 아니죠?
잔소리 하려고. 너 어제 그 드라마 보니까.
연기를 그냥 거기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모니터 좀 다시 해봐.
<laughs>